안녕하세요. Kreyszig 공업수학 Part C 강의를 맡게 된 이동재입니다. 푸리에 급수로 표현이 가능하다라고 한다면 이런 식으로 표현이 가능하다라고 하는 것. 그죠? 에이 제로 더하기 시그마 n은 일부터 무한대까지 an 곱하기 코사인 nx 더하기 bn 곱하기 사인 nx 형태로 표현이 가능하다라고 하는 것이 어떤 함수의 푸리에 급수로 표현을 한 것입니다. 이때 이 에이 제로와 an, bn의 계수를 구할 수 있는데 그것을 구하는 방식은 이와 같다. 에이 제로 같은 경우는 이 파이분의 일 곱하기 에프엑스를 적분하는데 마이너스 파이부터 파이까지, an은 파이분의 일을 곱하는데 적분 구간 동일하고 대신 적분을 하는 함수가 fx 곱하기 코사인 nx다. 그리고 bn은 똑같은데 적분하는 함수가 fx 곱하기 사인 nx다 라고 하는 이런 계수를 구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직교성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이냐고 하면은 어떤 이런 삼각함수 시스템에서 두 개, 서로 다른 두 개를 선택을 했을 때 걔네를 마이너스 파이부터 파이까지 적분을 하면은 걔네 곱한 것을 이제 마이너스 파이부터 파이까지 적분을 하면은 항상 영이다. 이것도 영, 이것도 영, 이것도 영이다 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이제 배웠습니다. 이것은 이제 제가 왜 그러면 에이 제로를 이렇게 구할 수 있고 an을 왜 이렇게 구할 수 있고 bn을 왜 이렇게 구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이제 옆에서 설명을 해 드릴 건데, 이제 어떻게 이제 이게 어떻게 이렇게 결과 이런 결과가 나왔는지에 대해서도 알고 있어야 되지만, 이러한 사실들 에프엑스를 푸리에 급수로 표현했을 때 이렇게 된다. 그리고 계수는 이렇게 구할 수 있다. 그리고 직교성이라고 하는 것이 성립을 하는데 직교성이라고 하는 것은 이런 세 가지를 만족하는 것을 의미한다 라고 하는 이 세 개는 무조건 무조건 암기를 하고 계셔야 합니다. 무조건입니다. 네, 그러면 이제, 이제 요 계수 증명하는 거 해보겠습니다. 계수 이제 맨 처음에 이제 에이 제로가 왜 이렇게 나타나냐에 대한 증명인데요. 이제 먼저 이 함수가 함수가 푸리에 급수로 이제 표현이 가능하다라고 저 이제 가정을 합시다. 가정을 하면은 이 파이분의 일 곱하기 적분구간 마이너스 파이부터 파이까지 fx dx라고 하는 것은 에프엑스는 이런 식으로 그럼 풀어, 풀어 쓸 수 있게 되는 것이죠. 맞죠? 이런 식으로 풀어 쓸 수 있게 되는 것인데, 그런데 요거는 이제 적분 이제 플러스로 연결되어 있는 것이고 시그마도 어쨌든 다 덧셈이니까 적분 적분을 이런 식으로 적분식을 이런 식으로 변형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얘만 이렇게 따로 떼서 이렇게 쓴 것이고, 그 다음에 뒷부분은 시그마를 먼저 앞으로 빼낸 다음에 이제 계산을 이렇게 표현을 한 것입니다. 보면은 얘는 얘는 이제 에이 제로인 거고, 그죠? 마이너스 파이부터 파이까지 에이 제로라고 하는 값을 적분한 거니까. 그리고 얘는 보면은 코사인 nx와 사인 nx는 마이너스 파이부터 파이까지 적분을 하면은 영이 되는 사실을 이제 다 알고 있겠죠. 그러니까 얘가 영이고 얘가 영이 돼서 이게 전체가 영인 거죠. 그러니까 아무리 더해봤자 영을 더하면 영이니까 얘는 다 이 부분이 다 영이 되고, 그래서 얘만 남아서 얘가 에이 제로다. 근데 얘 에이 제로라는 값이 어디서 나왔냐면 얘로부터 나온 거죠. 그래서 이제 얘를 계산을 하면 이렇게 된다라고 하는 것. 어떻게 보면 그냥 당연한 결과인데, 근데 이게 에이 제로라는 값을 구할 때 그럼 이걸 어떻게 써먹냐라고 한다면, 우리는 이제 에프엑스라고 하는 맨 처음에 이 함수는 이 함수는 이런 식으로 표현이 가능하다라는 거지, 이 함수는 원래는 이런 식으로 우리가 표현이 되어 있는 게 아니라 뭐 예를 들어 뭐 에프엑스는 뭐 예를 들어 뭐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되어 있는 거죠.
어, 어떤 함, 함수, 그냥 어떤 함수의 형태인 겁니다. 뭐 다항함수여도 되는 거. 이때 주기함수, 주기함수인데 sin x와 cosine x의 합으로 표현되지 않는 어떤 그러한 함수로 주어지는 거죠. 그럼 그런 함수를 딱 주어졌을 때 이 구간에서 우리가 적분을 하면은 이제 에이 제로 값을 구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제 그럼 두 번째로 에이엔을 구하는 방법을 해보겠습니다. 이제 에이엔을 구하는 방법은 이제 그러니까 에이엔이 왜 이런 식으로 구하시는지에 대한 내용은 비엔이랑 거의 유사합니다. 이건 이제 직교성을 그대로 사용을 하고 있는 건데요. 이제 에이엔을 그래서 이제 보여드리고 비엔은 이제 그로부터 유추할 수 있기 때문에 생략하였습니다. 이제 에이엔 같은 경우는 이제 요 값이 이제 에이엔인데 왜 에이엔이 되냐라고 한다면 똑같이 에프엑스는 이제 푸리에 급수로 표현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쫙 풀었습니다. 쫙 풀어쓰고 그 안에 코사인 엔엑스를 곱해주는 거죠. 코사인 엔엑스를 곱해주면 여기에 곱해져 있고 여기에도 이렇게 곱해져 있고 여기에도 이렇게 곱해져 있습니다. 그 똑같은 원리로 똑같은 원리로 다 이제 각각을 분리를 해서 생각을 할 건데 에이 제로 코사인 nx 같은 경우에는 적분을 하면 영이 나오겠죠? 그죠? 마이너스 파이부터 파이까지 적분을 하니까. 그리고 그 다음에 똑같이 시그마를 바깥쪽으로 빼낼 건데 그때 어떻게 빼낼 거냐면은 앞에서 직교성을 할 때 얘네만 생각을 하면 얘네를 마이너스 파이부터 파이까지 적분을 하면은 얘네가 영이 되기 위해서는 m과 n이 달라야 합니다. 그리고 얘 같은 경우에는 뭐 이제 m과 n이 같, 같든 다르든 상관이 없긴 한데요. 그래서 일단 시그마를 바깥쪽, 적분, 적분 바깥으로 빼줄 건데 그 바깥으로 빼주기, 빼주기 전에 m이 n이 되는 경우, 이제 n은 여기서 지금 정해진 값이고 우리가 a, 에이엔이라고 하는 값을 구하고 싶은 거니까 n은 지금 정해져 있는 애고 m은 여기서 일부터 무한대까지라고 하는 어떤 이런 이제 값인 거죠. 그래서 m이 딱 n이 되는 순간, m equal n이 되는 그 순간에만 우리가 이제 따로 떼내어서 생각을 하고 나머지는 다 이제 시그마 안에서 넣은 다음에 적분 밖으로 빼낸 겁니다. 그걸 이제 표현을 하면 이렇게 되는 건데요. 그러니까 이제 m equal n인 경우에만 이렇게 빼낸 거죠. 그러면 이렇게 요, 요 파트가 m equal n인 파트인 거고 이 나머지 부분들은 다 m equal n이 아닌 부분입니다. 그러면 이제 m equal n이 아닌 부분에 대해 생각을 해보면은 이렇게 요렇게 요렇게 될 텐데 얘, 얘 곱한 거를 마이너스 파이부터 파이까지 적분하면은 직교성에 의해서 빵입니다. 그리고 얘 곱하기 얘도 마이너스 파이부터 파이까지 적분하면은 직교성에 의해서 영입니다. 그래서 이거 전체가 영이 되는 거죠. 맞죠? 그러면 이제 이 부분만 남는데, 이 부분만 남는데, 이 부분은 이렇게 곱하고 이렇게 곱할 텐데 얘네는 계산을 생각을 해보면 얘네도 직교성에 의해서 직교성을 할 때 sin nx 곱하기 cosine mx에서 n과 m이 다 똑같든 다르든 상관없기 때문에 얘네도 영입니다. 그래서 남는 것은 오로지 an 곱하기 cosine nx의 전체 제곱입니다. 그건 이제 앞에 파이분의 일 계수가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되겠죠. 결국 남는 게 얘네가 남는 거죠. 그럼 코사인 제곱 엔엑스는 이런 식으로 이제 바꿀 수 있기 때문에 얘네는 이제 적분을 하면은 요 파트는 또 영이 되고 이분의 일만 남으니까 답은 얘가 에이엔이 나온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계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얘가 결국 에이엔이 되는 것이죠. 똑같이 비엔도 똑같이 여기 sin nx 대신 곱하는 거잖아요. sin nx를 곱하면은 여기에서 이게, 이게 cosine nx 대신 sin nx가 될 텐데 그럼 얘네가 날아가고 얘만 남게 되는 겁니다. 그럼 sin 제곱 nx가 남게 되는 것이고 여기에 sin 똑같이 여기 그럼 an 대신에 bn이 들어가고 sin 제곱 nx가 될 텐데 sin 제곱 nx는 이분의 일 마이너스 cosine 이엔엑스가 될 테니까 그럼 또 이 부분이 또 영이 되고 얘만 남으니까 똑같이 bn이라고 하는 결과가 나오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어떻게 이 값들을 구하게 되었는가, 계수들을 어떻게 구하는가에 대해서, 왜 저런 식이 나오는가에 대해서 한번 보았습니다. 어쨌든 이제 어떻게 되는지도 아셔야 되지만 가장 중요한 건 일단 외우셔야 합니다. 저거를 계산을 다 어떻게 하는지.